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증권가에서 도는 글인데 하면서 시작하는 메시지 어, 한 번쯤 받아보셨죠?
아, 네. 바로 그 지라시나 받글이라고 불리는 것들이요. 근데 참 이상하게도 공식 리포트보다 이런 출처 불명한 글 몇 줄에 주가가 더 크게 요동칠 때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정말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뉴스가 바로 이 받글이 어떻게 시장을 흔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께서도 궁금해하셨을 이 현상, 저희가 아주 흥미로운 두 가지 사례를 통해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사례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고려아연인데요. 와, 이건 정말 드라마틱했어요. 지난달 이십육 일 개장하자마자 거래량이 무려 삼천오백 퍼센트 넘게 폭증했죠.
네, 그러면서 주가가 한때 십팔 퍼센트 이상 치솟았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음, 그 배경에 아주 그럴듯한 받글 두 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고려아연의 금, 은, 동 매출 비중이 절반을 넘는다는 내용이었어요.
아, 마침 그때 동하고 은 가격이 엄청 오를 때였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적 기대감을 자극하기에 어, 아주 충분했던 거죠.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두 번째 소문이었어요. 미국이 고려아연에 투자해서 황금주를 행사할 수 있다는 내용. 이게 어떻게 설득력을 얻은 걸까요?
황금주라는 게 아시다시피 기업의 아주 중대한 의사결정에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이잖아요.
그렇죠. 거의 만능 키 같은 거죠.
근데 이 소문이 그냥 뭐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었던 게 고려아연이 실제로 미국에 투자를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아, 그 테네시주에 제련소 짓는다는 뉴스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규모가 약 십일조 원이었어요. 심지어 미국 상무장관이 직접 나서서 미국의 큰 승리다, 칼중국 공급망 구축의 결정판이다, 이렇게 평가했을 정도니까요.
아하. 그러니까 한미 경제 동맹이라는 아주 거대한 명분이 있었군요. 거기에 또 당시 회사가 겪던 경영권 분쟁 상황이랑 맞물리면서 어, 미국이 우리 편을 들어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폭발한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날 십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마감했죠.
네, 충분히 그럴듯한 시나리오가 있었네요.
그렇죠. 하지만 문제는 시장이 항상 이렇게 논리적으로만 움직이진 않는다는 겁니다.
고려아연 사례는 그럴듯한 근거가 있어서 투자자들이 흔들렸다고 이해할 수 있는데 롯데그룹 사례는 정말 좀 황당하더라고요. 일 년 전에 이미 사실무근이라고 밝혀진 내용이 다시 돌아다녔다면서요.
네, 바로 그 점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작년 십일월에 대형 건설사 부도 임박이라는 제목으로 롯데건설과 그룹 전체의 유동성 위기를 주장하는 받글이 돌았어요.
아, 저도 그걸 본 기억이 나요.
그 결과 아주 안정적이던 롯데지주 주가가 순식간에 구 퍼센트 넘게 급락했죠. 근데 이 글 일 년 전에도 똑같이 돌아서 회사가 공식 해명까지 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아니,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사실 확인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요.
음, 이건 정보의 사실 여부와는 좀 다른 문제거든요.
몇몇 사람이 믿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 행동을 보고 어? 저 사람들이 뭔가를 아나 보다 생각하면서 무작정 따라가게 되는 거죠.
아, 나만 뒤처지면 안 된다는 그런 불안감 같은 거군요.
맞습니다. 정보의 진위 여부는 순식간에 중요하지 않게 되고 그 불안감이 시장을 지배하는 겁니다.
심리를 자극한다는 그 본질은 똑같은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뉴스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런 받글은 정보라기보다는 뭐랄까 자극에 가깝다는 점을 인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극이요?
네, 이걸 보면 어, 빨리 사야 하나가 아니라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글이 돌까 하고 한 박자 쉬면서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 말씀이시네요. 추가 매수가 아니라 한 박자 기다리기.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이런 정보를 또 마주했을 때 여러분은 남들이 모르는 가치 있는 정보를 얻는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흐름에 그저 올라타는 걸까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